아, 적외선 있는 거 있어도 써먹질 못했네, 씨. 없네. 아씨. 오케이. 오케이. 유저는 잘 있나? 뭐야? 생각보다 없네. 아, 폴리머 안 가져왔네. 아씨. 바보네. 아. 160개.
A few inches later.
포드 20개 만들었다, 치훈아. 야, 그리노벨 쪽에도 비버댐이 있었나? 아, 이거 너무 위험한데, 이거? 큰일 났네. 길이 안 좋은데? 이 새끼 이거.
느낌이 난데? <laughs> 씨. 떨궈야 되겠다. 아, 비버 새끼들. 다 날 따라오거라. 뭐야? 오케이, 렉스랑 싸우겨. 오케이.
Smoke weed every day.
마나. 어디가? 이씨. 마나가르마는 왜 항상 꺼내면은 이렇게 멀리 튀어나가는 거야, 이 새끼? <laughs> 마나다. 레벨업. 오! 많이 올랐네. 기력 찍어야 되겠지? 일단 우리는 기력 몰빵 해야 될 것 같아. 예쁘다 예뻐 마나가르마. 254네 마나 레벨.
와우.
잠깐. 오. 야, 에쿠스 안장 멋있다. 우리 털어왔던 걔 에쿠스 안장 있는데 무슨 마운텐 블레이드인데?
와우.
<laughs> 그니까 존나 있어 보여. 뒤에 이거 뭐야 이거. 이거까지 해가지고 옆에 이거 주머니도 있고.
잘 해놨네.
처음 본다.
덮어놓고 위에 안장 딱 씌워.
형아, 얘 렙 421이야. 피통봐. 47,000. 대박이지. 기력을 만 정도, 기력을 6,000이나 찍어주고 체력을 올린 거거든? 그래서 더 했으면 한 5만 되지 않았을까? 올 체력 갔으면. 우리는 안 털었으면 저 백나천알 해봤자 저 정도 못 얻었을 거야. 그리고 얘네가 레벨이 어마무시하게 올랐어. 봐봐.
55. 올라가면 레벨 263이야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splash, 아무튼 근데 자원이잖아. 이쪽에 자원을 해놨고 여기는 무기. 그리고 일단은 이 정도만 해놨어. 나쁘지 않아. 우리 풍족한 생활을 살고 있긴 해. 야, 그때 우리 마나가르마한테 그리핀 뒤졌을 때 형아 그 전에 보급에서 우월 기가노토 안장 얻었었잖아. 아, 그것만 안 털렸어도 지금 이 기가노토 안장 있었을 텐데. 이야, 진짜 개 크다. 나 아무튼 이 새끼 안장 있을 수 있었잖아. 그것도 우월. 아쉬워. 얼굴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?
뭔가 전용 그거 같아.
귀엽다. 아, 예? 아, 꼈어? 뭐야. 아, 근데 진짜 크다, 기가노토. 얘 렙 뭐 몇 업이나 했을까? 36? 오, 야, 근데 체력이 17,000이다. 91인데, 레벨.
Wow.
근데 근공이, 이건 너무하다. 근공이. <laughs>
그거 뭐야 이거?
근공 67? 뭐야, 이 새끼.
Nope.
뭐야, 왜 걸어? 왜 안 되지? 왜 안 들어가? 오케이. 과연 잘 있을지. 아, 뭐야 이거, 씨. 또? 아, 왜 이렇게 털려?
아씨. 1, 2, 3 부족한테 모토부트?